자, 여러분들 95번 문제. 자, A가 0보다 커 양수고요. B는 0보다 작아요. 음수예요. 자, 그럴 때 요놈을 간단히 한번 해봐라 그랬어요. 그렇구나. 자, 해봅시다. 자, 뭐 판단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그지? 양수, 음수 판단해야죠? 오케이. 저 마이너스 2a. 자, 요게 요놈을 A로 보는 거야. 큰 A로. 그 다음에 요 B. 그지? 양수냐, 음수냐. 물론 제곱하고 근은 없어집니다. 무조건. 제곱하고 근은 없어지는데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마이너스 A. 그죠? 알고 있죠, 여러분들? 루트 A의 제곱. 그죠? 요놈이 A가 양수면 어떻게 돼? 그대로 A. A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겠죠, 여러분들? 요 관계. 그죠? 오케이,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A가 양수예요. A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2를 곱했으니까 음수 곱하기 양수는 음수죠, 여러분들. 음수. 아, 마이너스 2A가 음수구나. 음수니까 어째야 돼? 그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이게 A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된다 이 소리야. 이렇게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4. 자, 이거 곱하기입니다. 곱하기. 자, 얘 B 양수야, 음수야? B 음수라겠잖아. 0보다 작아. 그지? 아, B가 음수구나. 음수니까 제곱하고 루트는 벗겨지고 나올 때 어떻게 나와? 그지? 마이너스를 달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수니까. 요 경우잖아요. 요 경우. 그죠? 오케이. 따라서 이제 이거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4b. 그죠? 그래서 2a 플러스 4b. 정답 5번이 되겠네요. 됐죠?